오랜만에 만난 루피의 옆에서 새로운 여행에 행복해하고 있는 나미. 원피스 특별편 편지는 나미를 동경하는 꼬마아이의 눈으로 본 샤본디 제도에서 루피와 친구들의 재회를 담고 있는데요. 서점에서 시끌벅적한 프랑키 주변 사람들의 인터뷰가 기록돼 있는 잡지를 읽고 있던 로빈을 시작으로 친구들이 재회하기 직전이 회상되면서 시끌벅적한 브룩의 콘서트에도 상점에서 쇼핑을 하고 있는 페로나의 모습까지 등장하죠. 술을 좋아하는 조로는 몰래 술집에 있었는데 주정뱅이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결국 화가 나버린 조로가 참지 못하고 혼내준 뒤 밖으로 나가버리자 얼마 있지 않아 이번에는 상디가 우연히 들어왔다가 험담에 또 화가 나서 주정뱅이들을 때려줍니다. 밀짚 모자 일당이 나타났다는 사람들의 외침에 가짜 루피와 친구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진짜 루피는 파시피스타를 한방에 박살내버렸죠. 길을 헤매던 초파는 잠깐의 차이로 서점에서 로빈을 만나지 못했고 우솝은 다친 여자아이를 위로해주는 sweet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몰래 초파의 사진을 서랍에 숨기고 있던 무서운 초파 스토커 해군 간부와 나미를 동경하는 여자아이는 루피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